할렐루야, 추석 잘 지내셨나요? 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추석들을 보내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저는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가치관들을 하나씩 하나씩 새롭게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난 수요일에는 대중가요와의 문제를 좀 다루었고요. 오늘은 이웃에 대한 문제를 좀 다뤘습니다. 누가 내 이웃인가? 우리의 주제죠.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율법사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나눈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냐면 선한 사마리아인이 물었던 질문은 29절에서 그렇게 말하죠. 내 이웃은 누구냐? 내 이웃은 누굽니까? 이 질문은 자기중심적인 질문이에요. 유대인들은 자기를 중심으로 한 원을 그려서 가장 가까운 곳에 직계 가족과 친지들을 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은 같은 동족들을 놓고, 맨 끝에는 이제 다시 개종한 유대인들을 놓고 원을 그렸다고 그러죠. 그 밖에 사람들과 안에 사람들을 그리고 철저히 구분해서 안에 사람들은 내 이웃이야. 그래서 돕고 그들의 복지에 관심을 가져요. 그러나 이 원 밖에 사람들은 전혀 돕지 않았어요. 이 밖에 사람들 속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이제 성경에도 보면은 세리들도 그렇고 죄인들, 환자들도 그렇고요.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들을 원에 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율법사가 나의 이웃은 누굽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바로 그 중심, 자기중심적으로 이웃을 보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죠. 주님께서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거죠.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돕는 이야기. 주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이 율법사에게 뭐라고 도리어 질문을 하냐면, 자, 살펴봐라. 지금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고 또 레위인도 그냥 지나가고 그랬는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만이 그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도왔다. 그렇다고 한다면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누가 이웃이겠는가? 라고 질문을 바꾸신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사가 봤을 때 그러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사마리아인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래서 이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내 중심적 이웃관에서 상황에 처한 사람들, 즉 타자의 타인의 이웃관으로 이걸 개념을 바꾸신 것이 가장 큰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내 중심으로 누가 이웃이냐를 정하지 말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든 그 사람이 내 이웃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좀 그럼 이웃의 개념을 좀 넓혀보자. 내 가족, 내 교회가 아니라 좀 넓혀보자. 그랬을 때에 누가 지금 강도 만난 사람인가 살펴보았죠. 두 사람을 이야기했는데 가장 가슴 아픈 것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뛰는 청년들. 청년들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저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좀 나누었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절망의 시대를 살고 있다 보니까 터널 증후군에 시달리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터널에 들어갔는데 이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늘 좌절하고 절망 속에 있는 정신적 불안을 많이 겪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마음의 질병. 이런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요즘 강도 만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사람들에게는 뭐가 필요할까요? 사마리아 사람은 거의 죽게 된 사람을 이제 살려서 그를 주막 옮기고 그를 위해 돈을 투자하고 다 모든 노력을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우리 시대에 강도 만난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저는 눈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마리아 사람을 등장시킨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같은 유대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바뀌어졌는데, 나뉘어졌는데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 10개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우상숭배하다가 함께 이제 심판을 받았죠. 그 이후로 나라가 흩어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많은 고난을 받았고 피가 섞이면서 혼혈민족이 되었어요. 그래서 유대민족으로부터 많은 고통을 겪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 속에는 가슴에는 눈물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고통당한 사람들 보면은 눈물이 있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눈물이 많은 이유가 고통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주님은 그 사마리아 사람의 눈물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 비유에 등장시켜서 이제 강도 만난 사람을 치유케 하셨거든요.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그 눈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눈물이 필요해요. 우리의 눈물과 주님의 눈물이 하나가 되어져서 강을 이룰 때 모든 역사가 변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자기의 삶의 문제에만 너무 고립되어 있지 말고 눈을 열어서 주변을 좀 보시고 정말 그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준비됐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사시면서 주변을 잘 돌아보시고 누가 내 이웃인지 살펴보셔서 가슴에 눈물로 기도하고 이 고난의 시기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